똑똑한 쇼핑의 클라이맥스. 쇼핑 프렌드와 함께 잊지 말고 미리미리 준비하세요. 후회 없는 선택을 위한 베스트 5를 소개합니다. 추천 상위 5개의 상품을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삼성 AI 콤보 건조기 정품 필터로 늘 새 것처럼 깨끗한 건조, 안심되는 성능을 유지하세요. 쾌적한 일상을 위한 필수템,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로보락 S8 Pro Ultra를 위한 완벽한 선물. 1년 풀패키지로 브러쉬, 필터, 먼지봉투까지 모두 갖춘 퓨어퍼스트 기프트팩을 60% 할인된 놀라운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세탁기 배수 걱정 끝. 통돌이, 드럼 세탁기 모두 오케이. 튼튼한 연장 호스로 간편하게 연결하세요. 24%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LG 삼성 드럼 세탁기 건조기 직렬 설치 키트로 공간 활용도를 높여보세요. 23% 할인된 가격으로 편리함을 더하고 세탁실을 더욱 효율적으로 만들어줍니다. 1위입니다. 뒷좌석 엔트리 태블릿 거치대로 편안함을 더하세요. 16인치 태블릿을 안전하게 잡아주고 17% 할인된 가격으로 즐거운 여행을 만들어.